U+ 통화 매니저에서 과거 통화 이력 및 문자메시지 이력을 한눈에 확인하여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싶으세요? 내 통화 이력은 물론 내가 주고받은 문자메시지를 관리하는 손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천천히 순서대로 따라해주세요. 내 통화 이력 알아보기입니다. U+ 통화매니저 화면 왼쪽 메뉴에서 통화 아이콘을 눌러주세요. 상세 내역은 화면 오른쪽 통화 이력 항목을 통해 조회할 수 있습니다. 단, 센트릭스 요금제 사용하시는 고객님은 전화번호 일부 숫자만 볼 수 있습니다. 전체 번호를 확인하려면 센트릭스 관리자 웹페이지에서 전화번호 전체 표기 신청을 진행한 후 설정을 변경해주세요. 검색창에 고객 전화번호 또는 고객 이름을 입력해보세요. 조건에 맞는 통화 이력을 빠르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전화 유형별 통화 이력을 간편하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서비스 목록에서 전체를 눌러주세요. 고객과 주고받은 전화통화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발신을 누르면 고객에게 건 전화 이력을 확인할 수 있으며, 발신 연결 실패는 발신 전화 중 고객이 받지 않은 전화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수신을 눌러주세요. 고객에게 걸려온 전화 이력이 확인되며, 부재중을 누르면 부재 시 미처 받지 못한 전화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통화 중 부재는 다른 고객과 통화 중일 때 걸려온 전화 이력을 확인할 수 있고, 수신전 종료를 누르면 전화를 받기 전에 끊어진 전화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끝으로 예약을 누르면 발신 예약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아이콘을 눌러 원하는 기능을 바로 실행해보세요. 전화 걸기, 발신 예약 설정, 문자 메시지 보내기, 메모 작성, 주소록 등록 및 수정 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하단 목록 개수를 눌러주세요. 한 페이지에 볼 수 있는 통화 이력 목록 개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주고받은 메시지 이력 알아보기입니다. U+ 통화매니저 화면 왼쪽 메뉴에서 문자 아이콘을 눌러주세요. 상세 내역은 화면 오른쪽 문자 메시지 이력 항목을 통해 조회할 수 있습니다. 검색창에 고객 전화번호 또는 고객 이름을 입력해보세요. 해당 문자 메시지 이력을 쉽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유형별로 문자 메시지 이력을 조회하려면 서비스 목록에서 전체를 눌러주세요. 고객과 주고받은 전체 문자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발신을 누르면 고객에게 전송한 문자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수신은 고객에게 받은 문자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고 예약 전송은 전송을 예약한 문자 메시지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. 기간 검색을 누르면 오늘, 이번 주, 이번 달에 주고받은 메시지를 기간별로 선택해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아이콘을 눌러 원하는 기능을 바로 실행해보세요. 통화, 발신 예약 설정, 메모 작성, 주소록 등록 및 수정 등 다양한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조회 결과를 피씨에 저장하고 싶다면 해당 이력을 선택한 뒤 하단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. 저장할 문자 메시지를 오늘, 이번 주, 이번 달 등 기간별로 선택한 다음 확인을 눌러주세요. 피씨에 저장할 위치를 선택하고 저장을 눌러주세요.
어때요? 도움이 되셨나요? LG U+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U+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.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